안녕하세요. 운명 읽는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4월 뱀띠 여러분의 운세 흐름과 사주풀이를 전해드립니다. 지혜와 직관을 상징하는 뱀띠, 이번 4월에는 어떤 운세의 흐름이 펼쳐질까요? 총운. 이번 달 뱀띠는 선택과 결정의 순간에 놓이게 됩니다. 작은 기회가 보이지만 움직이는 타이밍이 아주 중요해요. 망설이면 놓치고 성급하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즉흥보다는 전략과 흐름 읽기가 핵심인 시기예요. 금전운. 금전운은 작은 손익이 반복되는 흐름입니다. 즉, 한방보다는 잘 관리하는 힘이 더 중요해요. 1989년생은 계획에 없던 지출주의, 2001년생은 알게 모르게 새는 비용을 체크해야 합니다. 새로운 지출보다는 줄일 수 있는 부분을 먼저 보세요. 연애운. 연애운은 기대와 현실의 온도차가 나타나기 쉬운 시기입니다. 커플은 감정 표현 부족으로 거리감이 생길 수 있고 싱글은 이상과 실제의 간극을 느낄 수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천천히 알아가고 조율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상대의 말보다는 행동을 관찰해보세요. 직장 사업운. 직장인은 기존 업무에서의 반전 기회가 생깁니다. 꾸준히 해왔던 프로젝트가 빛을 보거나 평소 성실함이 인정을 받을 수 있어요. 사업가는 신규 거래보다는 기존 고객 관리가 핵심입니다. 계약, 문서, 금전 체크를 꼼꼼히 해야 유리해요. 건강운. 건강운은 신경계, 위장, 수면의 질이 주요 포인트예요. 스트레스가 몸으로 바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마음 관리가 곧 건강 관리입니다. 가벼운 명상이나 아침 스트레칭을 추천해요. 이번 4월은 편관정재의 영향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기회는 있으나 쉽게 잡히지 않고 전략적인 판단과 주변 흐름 읽기가 필수예요. 마무리. 2025년 4월 뱀띠는 기회와 위기가 동시에 존재하는 시기입니다. 너무 조급하지 않게 흐름을 잘 읽고 천천히 움직이세요. 운명 읽는 선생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